미국 국가부채 삼십육조 달러를 넘었다고 하죠. 엄청난 숫자인데 만약 진짜 위험이 이 숫자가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 그 자체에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네, 오늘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위협의 구조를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일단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무려 삼십육조 달러. 이게 지금 이 순간에도 매초 늘어나고 있거든요. 정말 감도 안 오는 엄청난 액수죠.
그런데 말이죠. 과연 이 숫자가 문제의 본질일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분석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숫자에만 매몰되다 보면 진짜 위험, 그러니까 이 문제의 근본적인 구조를 놓치게 된다는 거죠.
여기에 아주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미국 부채는 보이지 않는 개 울타리와 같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평소에는 보이지 않으니까 위험한 줄 몰라요. 그러다 어느 순간 경계선을 딱 넘는 순간 아주 고통스러운 전기 충격을 받게 되는 거죠. 바로 그런 위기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문제가 어떻게 스스로 몸집을 불려나가는지 그 핵심적인 세 가지 악순환의 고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리는 바로 부채의 소용돌이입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빚이 빚을 낳고 그 빚이 또 다른 빚을 낳으면서 마치 눈덩이처럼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자, 보세요. 정부가 돈이 없어서 적자가 나죠? 그럼 그 돈을 메우려고 국채를 더 발행합니다. 당연히 전체 빚이 늘어나니까 내야 할 이자도 늘어나겠죠? 그런데 바로 이 늘어난 이자 때문에 정부의 적자가 더 심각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국채를 또 발행해야 하는 정말 끝이 없는 악순환에 빠지는 겁니다.
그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금 미국이 빚 때문에 내는 이자 있죠? 그 돈이 연간 일조 달러를 넘는데 이게 미국 전체 국방 예산보다도 많아졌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나라 지키는 돈보다 빚 이자 내는 돈이 더 많아진 거예요. 과거의 빚 때문에 미래를 위한 투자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이죠.
자, 두 번째 악순환의 고리는 신뢰 상실입니다. 이건 이제 시장의 심리 문제와 관련이 깊어요. 소위 말하는 채권 자경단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로 그들의 움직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단계를 볼까요? 투자자들이 어? 미국 재정 상태가 좀 불안한데? 하고 의심을 하기 시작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위험하니까 돈 빌려주는 대신 이자 더 내놔 이렇게 요구하겠죠. 그럼 정부는 갑자기 이자 비용이 폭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폭증한 비용 때문에 진짜로 빚 못 갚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이 더 커지면서 신뢰가 완전히 무너지는 거죠. 이게 바로 시장의 두려움이 스스로 현실이 되어버리는 무서운 자기 실현적 예언입니다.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 바로 몇 년 전에 이천이십이 년에 영국 채권 시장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걸 봤잖아요. 그게 바로 이 신뢰 붕괴 시나리오의 축소판이었어요. 정말 순식간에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고리입니다. 이건 미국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달러를 찍어낼 수 있는 힘에서 비롯되는 아주 고약한 딜레마예요. 상황이 이렇습니다. 정부가 빚을 갚을 돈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중앙은행이 그냥 돈을 찍어서 정부 빚을 사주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장에 돈이 엄청나게 풀리면 당연히 물가가 폭등하는 인플레이션이 오겠죠. 그럼 달러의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고 투자자들은 더 이상 미국 국채를 사려고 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이건 선택의 문제예요. 그냥 나 돈 못 갚아 하고 선언하는 직접적인 디폴트냐, 아니면 돈을 마구 찍어서 화폐 가치를 없애버리는 인플레이션을 통한 디폴트냐, 사실상 둘 다 독약인 셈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달러를 찍어낼 수 있다는 게 절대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부채 위기를 인플레이션 위기라는 다른 형태의 위기로 잠시 바꿔놓는 것일 뿐이죠. 자, 그럼 이 거대한 위기는 과연 누구의 몫일까요? 이 문제는 그냥 추상적인 숫자가 아닙니다. 이걸 둘러싸고 여러 집단들의 이해관계가 정말 날카롭게 충돌하는 아주 현실적인 갈등의 문제입니다.
가장 먼저 세대 간의 갈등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젊은 세대는 어때요? 자신들이 쓰지도 않은 돈에 대한 청구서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합니다. 반면에 기성세대는요? 평생 믿어왔던 사회보장이나 메디케어 같은 혜택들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걸 보게 되죠. 이건 그냥 돈 문제가 아니라 사회를 지탱해온 약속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금융시장과 미국 정부 사이에 아주 아슬아슬한 대치 상황이 벌어집니다. 핌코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들은 이미 위험을 감지하고 미국 장기 국채에서 발을 빼고 있어요. 시장은 안전을 원하지만 바로 그들의 탈출이 위기의 방아쇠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부는 나라를 운영하려면 시장이 계속 돈을 빌려줘야만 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국제관계로 눈을 돌려보면 어떨까요? 이 부채 문제는 미국의 글로벌 리더십을 흔드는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됩니다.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경쟁국들은 물론 미국의 완전한 붕괴를 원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미국의 이런 재정적 약점을 이용해서 지정학적인 영향력을 키우려는 아주 좋은 지렛대로 사용하고 싶어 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명확하고 위험도 이렇게 큰데 왜 아무도 이걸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이건 수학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이클 멀린 전 합참의장의 말을 빌리자면 미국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은 바로 우리 내부의 정치적 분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문제의 진짜 뿌리는 경제가 아니에요. 바로 정치입니다. 지금의 경제 위기는 사실 미국이라는 국가의 통치 시스템, 즉 거버넌스가 완전히 마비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증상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렇게 정치가 제 기능을 못하는 상황이라면 이 길의 끝에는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미래 시나리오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는 느린 침식입니다. 만성적인 저성장과 고물가 속에서 미국 경제가 서서히 활력을 잃어가는 시나리오죠. 두 번째는 급성 위기입니다. 어떤 갑작스러운 충격이 시장 전체에 패닉을 불러오면서 세계 금융위기로 번지는 훨씬 더 파괴적인 상황이고요. 마지막은 대타협인데 이건 정치권이 막판에 극적으로 세금을 올리고 지출을 줄이는 합의에 이르는 겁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게 현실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은 매우 낮게 보고 있죠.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의 경제 모델 분석은 훨씬 더 냉정합니다. 이 문제를 수학적으로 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떤 형태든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뿐이다. 지금 이대로 간다면 디폴트는 혹시 일어날까 하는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느냐 하는 시간 문제, 즉 수학적인 필연이라는 거죠. 결국 처음에 그 비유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울타리. 그 고통스러운 충격이 닥치기 전에 과연 우리는 그 위험의 경계선을 미리 볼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지금 미국, 아니 전 세계에 던져진 질문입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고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